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칠일 일요일이고 지금은 이 플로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얘에 대한 본격적인 상승 시점은 정해져 있고요. 현재 일정까지 더해지고 있기 때문에 얘에 대한 본격적인 상승 시작 일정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없는 사람들은 어디서 담고 언제 팔고 어디가 손절 라인인지 시장 상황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 포트 구성이 완료가 되고 매일매일 진행하는 단기 단타 제가 문자 다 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단기 단타와 중장기로 담을 수 있는 코인들까지 함께 추천드리고 있고요. 당연히 비용 드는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충분히 수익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빠르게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주말 공휴일 포함해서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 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고요. 여러분들께서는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칠월 이십일 일요일 오전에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너보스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 전으로 매수가 넉넉하게 밴드 상단 전까지 매수 진행한다. 이날이죠, 이날. 캔들 이거 생기기 전이었죠. 그러니까 이때죠, 이때. 이때 제가 빨간 색깔 선으로 표시된 볼린저 밴드 상단 여기 전까지 매수 진행한다 라고 해서 제가 위로 타점 드렸어요. 가격은 여기인데 여기까지 매수하셔라. 그래서 육 점 오 원까지 매수 문자 드렸고요. 일 차 목표가는 이전 매물대 라인인 팔 원 잡고 가겠다. 팔 원이면 여기입니다. 여기. 이전에 지지와 저항으로 치고받던 라인이죠. 당연히 돌파하면 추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지만 저희는 단기 접근이었기 때문에 단기 이십삼 퍼센트만 먹고 나왔다. 그리고 현금 확보하고 지금 또 다른 단타 매수 진행 중이다. 그래서 약 하루 만에 여기서 여기까지 이십삼 퍼센트의 단기 수익을 챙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일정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일정까지 꼭, 꼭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자, 일단은 얘 같은 경우에 이 상승의 시작점인 육백오십 원 라인, 육백오십 원 라인 부근에서 얘가 지금 숨고르기가 나왔습니다. 육백오십 원이 중요한 이유는 여기가 육백오십 원인데 여기가 과거의 지지로 쓰였다가 여기서 크고 작은 상승들이 모두 발생을 했던 상승의 시작점이자 여기가 무너지면서 현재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는 매물대 라인, 여기가 바로 육백오십 원이다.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육백오십 원을 일 차 목표가로 잡아드릴게요. 그리고 얘가 이 위로 올라타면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없는 사람들은 어디서 다 하면 좋으냐. 지금 보시면 단기 평선 라인이 금액으로 약 오백오십 원, 오백오십 원 이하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눌림목 나왔을 때 매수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자, 그런데 시장 상황이나 개별적인 이슈에 따라서 밀리지 않고 바로 갈 수도 있고요. 오히려 밑으로 더 빠졌다가 바닥 다지고 재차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해야 될 때, 매도해야 될 때, 손절해야 될 때 꼭 타이밍에 맞춰서 문자 받아보세요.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타이밍 맞춰서 다 드립니다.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안 하는 게 손해겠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오백오십 원 이하로 매수하시면 되고요. 손절가는 일봉상 볼린저 밴드 중심 라인인 오백 원, 오백 원이 이탈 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플로우가 뭐 잘나고 못나고 이런 걸 떠나서 비트코인 시장 자체가 역사적인 고점을 기록하고 현재 견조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요. 비트코인 dominance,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이 내려가고 있죠. 이게 의미하는 것은 비트가 지금까지 흡수한 자금이 이제 alt 쪽으로 이동이 되면서 dominance가 내려가는 거예요. 그런데 역사적으로 dominance가 오십 퍼센트 구간이 깨져야 alt 장이 초과열 구간에 접어들고 사십 퍼센트대까지 가면 시즌이 완전 끝난 겁니다. 다시 말해서 아직 비트에서 alt로 이동돼야 될 자금들이 굉장히 많다. 그러면 이렇게 바닥에 있는 코인들은 당연히 돌아 올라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자, 그렇게 됐을 때 제가 초록 색깔 선을 그어놨는데요. 이게 추세선입니다. 얘는 지금 고점이 낮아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추세선 상단인 천이백 원, 여기가 그 다음 목표가가 되고요. 여기에 플러스 알파, 플러스 알파는 얘가 이 추세선을 상방으로 뚫어낸다면 추세 전환이죠. 그러면은 이전 고점들이 그 다음 목표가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플러스 알파라고 설명을 드린 거고요. 이 부분은 이 당시 올라왔을 당시의 시장 상황과 도미넌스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있느냐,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더 가져갈지 정리할지 결정을 내려서 타이밍 맞춰서 매도 문자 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잘 담았으면 끝까지 가져가 봐야죠. 이런 전략이 없고 매물대가 어딘지 모르면 잘 가는 거 팔아요. 괜히 팔았다가 올라가니까 또 쫓아잡아요. 근데 빠져요. 고점에 물리는 거죠. 이게 내가 사면 빠지고 내가 팔면 오르고 매물대가 어디인지 모르거나 전략이 없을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특징입니다. 이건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꼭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셔서 매수, 매도, 손절해야 될 때 타이밍 맞춰서 꼭 문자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께 일정 살펴보기 전에 중요한 정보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일정 살펴보고 영상 마무리할 건데요. 제가 항상 이 영상을 찍을 때 여러분들께 제 계좌까지 같이 보내드리죠. 그래서 어떤 코인 매수 매도 하는지까지 투명하게 다 보여드리고 계좌 수익률까지 같이 공개를 하니까 여러분들께서 문자나 댓글 통해서 질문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어떤 걸 보고서 도대체 매수 매도를 하느냐, 그리고 무엇을 보고서 우리한테 문자까지 보내주느냐, 이런 질문들을 참 많이 해주시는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저는 그냥 저한테 맞는 차트 설정을 해놓고 이 설정에 따라서 매수 매도만 하는 거예요. 설정 방법은 피디에프로 다 정리를 해놨고요.
이 차트 설정 값이 어떻게 나오느냐? 바로 이렇게 차트에 buy sell 시그널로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거라곤 buy 떴을 때 매수하면서 매수 문자 보내고 셀 떴을 때 매도하면서 매도 문자 보내고 이게 답니다. 이게 지금 주봉이기 때문에 수익률이 상당하다. 자, 그런데 이게 더 좋은 점이 뭐냐면 이게 코인뿐만 아니라 주식에서도 그대로 차트에 적용이 돼서 똑같이 활용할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차트를 볼게요. 주봉이기 때문에 수익률이 상당한데 당연히 상승할 때도 매수 매도 시그널이 다 나오고요. 심지어 하락 채널에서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정확한 매수 매도 시그널이 나온다. 당연히 무료 배포 중이지만 저도 이걸 만드는데 굉장한 노력과 시간이 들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께만 잘 전달해드리고 있어요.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과 함께 차트 이렇게 남겨주시고 문자로, 그리고 댓글에 차트 달아주시면 제가 저희 구독자분인 걸 빠르게 확인해서 바로 답장을 드릴 수가 있겠죠. 문자로 피디에프 파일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그거 받으시면 되고요. 지금 문자량이 많아서 순차적으로 발송하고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는 게 좋아요. 일정 살펴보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시간 기준으로 삼십일 일 새벽입니다. 이때 뭐가 있냐면 바로 에프오엠씨 회의 발표가 있습니다. 바로 기준금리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지금 시장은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는 기준금리 인하, 인하에 굉장히 목이 말라 있고요. 금리가 인하되면 위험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는 개선이 되면서 암호화폐 시장의 훈풍으로 불 겁니다. 그러니까 일정 전후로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요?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일정 잘 살피시고 웬만하시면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셔서 매수, 매도, 손절해야 될 때 문자 꼭 받아보세요. 분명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